그러나 김종혁 전 최고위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언론인 출신입니다. 중앙일보 편집국장 출신이고 뭐 저도 잘 아는 선배이기도 하고 정말 이 그동안 뭐 언론 비평이나 또 SNS 통해서 그나마 국민의힘에 대한 애정과 그걸 가지고 논리적으로 팩트 위주로 계속적으로 지적을 해왔던 분입니다. 근데 이거를 지금 징계를 하겠다는 사유를 보니까요. 참 저는 기가 막힙니다. 저는 그래서 과연 저 여상원 제가 위원장도 잘 알지만 이 판사 출신이고 TK 출신인데, 근데 과연 이분이 과연 본인의 뜻으로 했을까라는 솔직히 그런 의문도 있어요. 왜냐하면 요게 최근에 권영세 이 의원에 대해서 지난번에 이제 그 당 선거할 때 당시 한덕수 관련해서 당비를 과연 어떻게 썼느냐 당시 그런 소리가 많았거든요.
아, 네. 네네.
그때 이제 이 한덕수 당선 이 후보 되는 걸 전제로 해서 뭐 옷도 찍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많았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바로 장문의 글로 하고 바로 또 이런 사태로 이어진 겁니다. 저는 그래서 결국은 이게 뭔가 여러 가지 의심되는 국면이 충분히 있는 것이고, 또 저는 딴 한편으로 보면 이번에 잘했다는 것 생각이 들어요. 왜? 가장 그들이 갖고 있는 이 모순적 상황들을 극단적으로 보여줬다.
네.
김종혁 전 최고에 대한 고발을 이 중앙윤리 통해서 도대체 누가 윤리적인지 한번 싸워보자.
네.
응? 정말 그날 밤에 당원들 전부 다 잠들어 있을 때, 모든 후보들이 잠들어 있고 잠들어 있을 때 새벽 3시에 신청을 받아서 당에 입당시킨 사람이 윤리적인가?
네.
그걸 비판한 사람이 윤리적인가? 한번 따져보자고요. 도대체 그 선거를 망친 사람들 한번 따져보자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왜 쓸데없는 여론조사를 해서 당비를 낭비한 사람이 누군지. 박대출 사무총장. 아니 도대체 그 여론조사를 왜 했습니까? 누구를 지지한다는 거 당원들 상대로 왜 했냐요? 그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 당 후보를 지지하지 그럼 누굴 지지하겠어요?
맞습니다. 예.
자, 그거 했는 사람, 당비 날린 사람 누군지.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아까 지적했듯이 누가 1,000원 한 달만 내도 투표할 수 있도록 후보들한테도 안 알리고 했는지.
그렇죠.
이거야말로 정말 중대한 문제 아닌가요?